네, 말씀의 제목 따라 하겠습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주님이 나의 전부입니다. 제가 부교역자 전도사로 사역했었던 교회에 훗날 다시 그 교회를 담임 목사로 가게 되었었습니다. 제가 부교역자 전도사로 가리킬 때에 고등학생이었던 한 여자아이가 있었는데 다시 이후에 담임 목사로 가보니 이미 성인이 되어 있었고 교회 바로 앞에 있는 은행에 은행 직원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사이에 고등학교 때는 신앙생활을 참 잘했는데 그가 사회인이 되고 직장생활을 하면서 교회를 떠났고 신앙생활을 전혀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교회 바로 앞에 있는 은행이지, 차는 교회 마당에다 주차해 놓지, 저도 은행 갈 일이 있지. 그러니까 거의 매일 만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만나게 되니까 저는 그럴 때마다 다시 교회 나오라고, 이전처럼 열심히 신앙생활 하라고 권면을 하지요. 그런데 이 자매가 제 말을 듣지를 않아요. 몇 년을 권면을 하는데도 듣지 않고 나중에는 얼마나 부담스러웠겠어요. 저만 보면 피해서 도망다니는 거예요. 멀리서 제가 나타나면 빙 돌아가고요. 심지어 제가 은행에 들어가면은요, 멀쩡히 앉아있다가 일 있는 것처럼 뒤로 막 살금살금 나가버리고요. 너무 피하는 거예요. 그래서 참 그래, 내가 하는 얘기가 이제는 너무 부담스럽구나. 그러던 어느 날 이 자매가 저를 피하지 않고 보면 방긋방긋 웃고 인사를 잘해요. 그리고 멀리 있어도 목사님 하면서 달려도 와요. 그래서 아, 이 자매가 이제 다시 교회를 나올라나 하는 그런 소망이 생겼어요. 그런데 어느 날은 심지어 제 목양실까지 찾아온 거예요. 그래서 아이고, 이젠 진짜 교회 나오겠구나 하고 반갑게 맞이했는데 이 자매가 제 방에 와가지고는 서류 봉투를 하나를 내밀어요. 그래서 열어봤더니 보험 자료가 잔뜩 들었어요. 자기가 은행에서 실적이 지금 급하게 돼서 목사님 보험 좀 들어달라는 거예요. 그리고 교인들한테도 광고를 해서 자기한테 보험 들 수 있도록 그렇게 소개를 해달라는 거예요. 그런데 물론 엄청 실망이 됐죠. 근데 사실은 제가 보험을 다시 들 형편이 안 됐기 때문에 제가 보험을 들어주지도 못했고, 그렇다고 담임 목사가 성도들한테 아무개에게 이런 보험 들으라고 제가 권면하는 것도 또 어렵고, 그래서 사실은 아무것도 못 들어줬어요.
지나고 보니 그 자매도 결국 교회 나오지 않았고 저도 그 자매의 보험 결국 들어주지를 못했어요. 가만히 생각해 보니 그 자매는 나는 예수가 필요 없다는데 자꾸 예수 믿으라고 하니 그 자매가 저를 피해 다니는 거고, 그 자매도 저만 보면 보험 좀 들어주세요, 저만 보면 보험 좀 소개해 주세요. 그러니까 나중에는 역전이 돼서 제가 도망 다니고 있어요. 그 자매 보면 겁이 나서 제가 피해 다니는 거예요. 저는 보험이 필요 없다는데 자꾸 보험을 들라고 하니 저도 피해 다니고 그렇게 돼버렸던 거죠. 여러분, 우리가 필요를 못 느끼면 구하지 않게 돼 있습니다. 필요를 못 느끼면 거절하게 돼 있습니다. 이 세상에는 예수님이 필요 없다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죠. 그래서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라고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에 말씀합니다. 모든 사람이 예수님을 필요로 하다고 느끼지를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을 다 영접하지 않는 거죠. 그래서 요한계시록 3장 20절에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볼지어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와 더불어 먹으리라. 우리 예수님도 문을 두드렸을 때 그 문을 여는 사람에게만 예수님께서도 들어가신다라고 말씀하신 거죠. 그러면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예수님이 필요한 사람이죠. 우리는 예수님 없이는 살아갈 수 없는 사람이죠. 그래서 우리는 오늘 이 자리에 있는 겁니다. 나의 예수님, 나는 주가 필요해요. 세상 모든 사람들 필요 없다 하여도 난 주가 필요해요. 나의 예수님, 난 주가 필요해요. 목마른 사슴 시냇물을 찾기 갈급함같이 주 앞에 왔어요. 우리는 주님이 필요해서 우리는 여기에 와 있는 거예요.
예수님께서 여리고에 들어오셨을 때 수많은 사람들이 예수님 보고 싶어서 모여들었어요. 그 중에 예수님 보고 싶었던 한 사람이 있었는데 그는 삭개오예요. 근데 이 삭개오는 키가 작아서 사람들이 많이 있으니 예수님을 볼 수가 없었어요. 성경에 그는 키가 작다라고 나오는데 그 작다란 말이 헬라어로 미크로스. 예수님께서 어린아이들을 지칭하실 때 이 작은 자라고 표현하실 때 그 작다는 말이 미크로스. 즉 이 삭개오는 키가 어린아이만큼 작았던 거예요. 그러니 예수님을 볼 수가 없죠. 그래서 예수님을 보기 위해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아니, 예수님 보고 싶으니 예수님 보려고 나무 위로 올라갈 수 있죠. 우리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 삭개오를 성경은 누구라고 말하냐면 누가복음 19장 2절 말씀에 삭개오라 이름하는 자가 있으니 세리장이요 또한 부자라 그랬습니다. 세리장인데 부자인데 나무 위에 올라갔다? 이건 여러분 흔한 일이 아닙니다. 저는 아이돌 가수들 공연하는 그 공연장 앞에 거기 들어가려고 며칠 전부터 줄 서서 텐트 치고 밤낮 기다리며 대기하는 청소년들을 여러 해 본 적이 있어요. 근데 만일 제가 그 아이들 틈에 같이 서서 제가 며칠 동안 그 아이들 콘서트 보겠다고 제가 기다리고 있으면 지나가다 저를 아는 사람이 뭐 그럴 수도 있지라고 할까요? 아마 저를 가리키며 저기 저기 서 있는 저 아이들 틈에 서 있는 저 어른, 저 사람 누군지 알아? 저 사람 목사야. 그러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이돌 공연 보겠다고 며칠씩 있는 청소년은 괜찮고 저는 이상한 겁니까? 이상한 거죠. 그러니까 그냥 지나가지 않는 겁니다. 저 사람 목사야. 저기 서 있는 저 사람이 목사야. 이상하죠. 무슨 목사가 아이들 공연 보겠다고 며칠씩 서 있나? 똑같은 거예요. 예수님 보겠다고 돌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간 삭개오, 야, 저 사람 세리장이야. 저 사람 부자야. 이상한 겁니다. 삭개오가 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서 예수님을 본다고 하는 것은 큰 마음 먹지 않으면 안 되는 일이에요. 사람들의 이목과 자기 체면 구기는 것을 감안해야만, 감수해야만 올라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도 삭개오는 올라갔어요. 왜요? 삭개오는 예수님에 대해서 들었던 말이 있어요.
예수님이 이런 사람이라고 들었어요. 누가복음 7장 34절 말씀에 인자는 와서 먹고 마심에 너희 말이 보라 먹기를 탐하고 포도주를 즐기는 사람이요. 따라하십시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따라하라는 말 못 들으셨죠? 따라합니다. 세리와 죄인의 친구로다. 그 얘기를 들은 거예요. 내가 세리인데, 내가 죄인인데, 아무도 나의 친구가 되어주지 않는데 예수님은 나 같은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이야기를 들은 거예요. 그래서 그 예수님 보기 위해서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아마 삭개오 부인이 보면 그랬을지 몰라요. 여보, 뭘 그렇게까지 해요? 당신 체면 구기면서까지. 다윗이 법궤가 돌아왔을 때 그 옆에서 춤을 출 때 아내 미갈이 뭐라 그랬어요? 뭘 그렇게까지 해요? 당신 체면도 있는데. 그런데 삭개오는 불사했어요. 남들의 이목, 내 체면 중요하지 않아. 나는 지금 예수님을 봐야 돼. 난 예수님을 만나야 돼. 왜? 아무도 내 친구가 되어주지 않는데 예수님은 나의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하니까, 나 같은 세리와 나 같은 죄인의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하니까 나는 그 예수님 보고 싶어. 그래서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말하기를 모든 것을 다 가졌다 해도 친구가 없다면 아무도 살기를 원하지 않을 것이다 그랬어요. 그만큼 사람은요, 친구가 필요한 거예요. 친구 없이는 외로워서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삭개오는 그게 너무 간절한 거예요. 삭개오 주변에 있는 사람은 삭개오를 보고 수군거리거나 아니면 삭개오의 권력과 그 돈 때문에 아첨하는 사람 외에 진정한 삭개오의 친구가 없었어요. 오늘 성경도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19장 7절에 보니까 뭇사람이 보고 수군거려 이르되. 삭개오 주위에는요, 삭개오를 보면 수군거리는 사람들 뿐이었어요. 저 매국노, 친로마파, 우리들의 돈을 걷어다가 저 로마에다 갖다 바치는 저 죄인, 저 세리장. 여러분, 사람이 언제 외로운 줄 아세요? 누군가 내 뒤에서 나를 향하여 수군거릴 때, 그때 외로워지는 거예요.
수가성 우물가 여인이 왜 남들 물 기르러 가는 시간에 우물가에 안 갔습니까? 그때 가면 사람들이 나를 향하여 수군거리니까. 다윗도요, 늘 자기 주변에 자기에게 수군거리는 사람 때문에 다윗도 늘 괴로웠어요. 시편 41편 7절, 나를 미워하는 자가 다 하나같이 내게 대하여 수군거리고 나를 해하려고 꾀하며. 예수님도 주변에 예수님을 향하여 수군거리는 사람이 많았어요. 예수님도 그거 너무 싫으셨어요. 예수님 수군거리는 사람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요한복음 6장 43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여러분, 이 수군거림이 어떤 것과 동급으로 취급되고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로마서 1장 29절이요. 시작. 곧 모든 불의, 추악, 탐욕, 악의가 가득한 자요, 시기, 살인, 분쟁, 사기, 악독이 가득한 자요, 수군수군 하는 자요. 수군거림을 받으면 외로운 거예요. 우물가 여인도 외롭고 다윗도 외롭고 예수님도 외롭고 삭개오도 외로웠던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런 삭개오에게 친구가 되어주신다는 거예요. 외로울 때 찾아와서 친구가 되어주는 하신 나의 참 친구. 거기까지. 예수님은 그런 분이에요. 내가 외면당할 때, 내가 외로울 때, 사람들이 나에 대해서 수군거릴 때, 그때 찾아오셔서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의 위로자가 되어주시는 분이 예수님이라는 거죠. 그런 예수님 만나고 싶어서, 그런 예수님의 친구가 되고 싶어서 그는 그 어느 것도 마다하지 않고 나무 위로 올라갔어요. 왜? 예수님이 필요하니까. 우리가 예수님 필요한 것처럼 삭개오가 예수님 필요하니까. 예수님은 그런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외로울 때, 우리가 힘들 때, 어려울 때.
내가 만약 외로울 때면 내가 위로해 줄게. 내가 만약 서러울 때면 내가 너의 눈물이 되리. 어두운 밤 험한 길 걸을 때 내가 너의 등불이 되리. 허전하고 쓸쓸할 때, 나 혼자 부를게요. 내가 너의 벗 되리라. 나는 너의 영원한 형제야. 나는 너의 친구야. 나는 너의 영원한 노래야. 나는 너의 기쁨이야. 박수가 안 나올 수 없죠. 왜냐? 예수님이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하니까. 그것 때문에. 친구가 되는 세 가지 조건이 있어요. 첫째, 만나야 친구가 될 수 있어요. 만나지 못하는데 어떻게 친구가 되겠어요? 둘째, 계속 만나야 돼요. 한 번 만나고 못 만나면 친구가 될 수 없어요. 세 번째가 중요해요. 계획하지 않아도 만날 때 친구가 되는 거예요. 내가 불쑥 찾아가도 나를 환영해주고, 내가 어려울 때 자기 계획이 있다 할지라도 그 계획 다 취소하고 어느 때라도 달려와서 나를 위로해주고 내 편이 되어주고 나를 축하해주고 나와 함께 해줄 수 있는 그 사람이 진짜 친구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예수님은요, 원래 여리고에 머물 계획이 없으셨어요. 그냥 지나가려고 하셨어요. 오늘 누가복음 19장 1절 보세요. 예수께서 여리고로 들어가 뭐 하시더라? 지나가시더라. 지나가시는 길이었어요. 4절 볼까요? 앞으로 달려가서 보기 위하여 돌 무화과나무에 올라가니 이는 예수께서 그리로 지나가시게 됨이로라. 예수님은 지나가시는 계획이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의 친구 되고 싶어서 나 같은 자의 친구가 되어주신다 하시니 나에게도 좀 친구가 되어주셨으면 좋겠어서 예수님이 필요해서 자기 체면 다 불구하고 사람들의 수군거리는 거, 사람들의 손가락질, 사람들의 이목 다 불사하고 나무 위로 올라가 나는 지금 예수님이 꼭 필요해요. 나는 지금 예수님 만나야 돼요. 그렇게 예수님을 찾은 그 삭개오이기 때문에 예수님은 계획에도 없던 삭개오의 집에 그날 밤 머무시게 된 거예요. 누가복음 19장 5절 예수께서 그곳에 이르사 쳐다보시고 이르시되 삭개오야 속히 내려오라. 내가 오늘 네 집에 유하여야 하겠다 하시니. 친구의 조건이 뭐라고요? 만나야 되고 계속 만나야 되고 계획이 없어도 만나야 친구인데. 저는 여리고에 직접 가봤어요. 여리고 지나면 바로 예루살렘이에요. 예수님께서 이번에 여리고 지나 예루살렘으로 들어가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는 거예요. 예수님은 그 사실을 아셨고 그 계획에 따라서 십자가에 유월절 전에 못 박혀 죽으시기 위해서 가던 길이셨어요. 그런데 그런 계획 예수님께서 내려놓으셨어요. 삭개오 한 사람을 위해서 그날 밤 그의 집에 머무시기 위해서 그의 친구가 되어주시기 위해서 삭개오의 집에 유하러 들어가셨어요. 삭개오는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이 삭개오의 친구가 되어주셨고 그는 지금까지 경험하지 못했던 놀라운 기쁨을 경험하게 됩니다. 누가복음 19장 6절 급히 내려와 즐거워하며 영접하거늘. 그날 밤 삭개오는 자기 평생의 무거운 짐을 내려놓을 수 있게 됐어요. 자기 평생에 짊어지고 가던 죄를 이제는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됐어요. 누가복음 19장 8절에서 10절 삭개오가 서서 주께 여짜오되 주여 보시옵소서. 내 소유의 절반을 가난한 자들에게 주겠사오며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는 일이 있으면 네 갑절이나 갚겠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미로다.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니라.
예수님 몰랐던 삭개오. 그러나 나 같은 사람의 친구가 되어주신다고 하는 소문을 듣고 그 예수님 지나가실 때 보고 싶어 나는 예수님이 필요하다고 나무 위로 올라갔었던 삭개오. 예수님께서 가던 길을 멈추시고 그의 집에 머무시며 그의 친구가 되어주신 삭개오. 그리고 자기의 모든 무거운 짐과 모든 죄를 다 내려놓을 수 있게 된 삭개오. 그날 밤 삭개오는 우리 주님이 삭개오의 삶의 전부가 되었습니다. 우리가 그런 것처럼, 예수님이 우리의 전부인 것처럼 삭개오에게도 예수님이 전부가 되었습니다. 예수님, 주의 사랑과 자비가 자유케 합니다. 죄의 속박에서 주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나를 위해. 주 당신이 나의 전부입니다. 항상 지켜 보호하시네. 주 당신이 나의 전부입니다. 항상 지켜 보호하시네. 예수님, 주의 사랑과 자비가 자유케 합니다. 죄의 속박에서 주가 십자가를 지셨습니다. 나를 위해. 저의 포항성결교회 사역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든 성도님들께 받은 사랑과 섬김에 비해서 더 세심한 목양과 더 깊은 영적인 꼴을 공급해드리지 못한 아쉬움뿐입니다. 지금까지도 사랑의 빚진 자로 세상을 살아왔는데 우리 포항성결교회에서 더 큰 빚쟁이만 되고 말았습니다. 다시 새로운 목양지에서 하루하루 최선을 다하여 목회할 겁니다. 제가 살아온 삶, 그리고 제가 할 수 있는 것은 오직 그것뿐입니다. 포항성결교회에서 1460일을 되돌아보니 한 분이라도 더 이름 불러드리고 더 기도해드리고 더 손잡아드렸어야 됐는데 그렇게 하지 못한 아쉬움뿐입니다. 그래도 포항성결교회에서의 목회 사역에 대해서 저의 역량은 부족했을지 모르나 저의 흘린 땀과 저의 흘린 눈물만큼은 저 자신과 하늘을 향하여 부끄럽지 않습니다. 그래서 포항성결교회 담임 목사였던 것, 제 평생의 명예요, 제 평생의 영광으로 간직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 주 안에서 항상 건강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주 안에서 항상 행복하셔야 합니다. 주님께 여러분들을 부탁드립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